충남아산에프씨가 올 시즌 K리그투 준우승이라는 자체 기록을 세우며 창단 후 처음으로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. 대구에프씨와의 경기를 앞두고 막바지 담금질을 하고 있는 선수들의 남다른 각오를 김광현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시즌 초반까지 약체로 평가받던 충남 아산에프씨는 지난 구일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충북 청주에 사 대 일 대승을 거두며 리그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창단 후 처음 진출한 승강 플레이오프 상대는 K리그 원 십일 위인 대구에프씨. 홈구장 잔디 교체 공사로 첫 경기는 모레 오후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. 막바지 담금질을 하고 있는 충남 아산은 일 부 리그 어느 팀이라도 쉽지 않겠지만 대비가 됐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.
어느 팀이랑 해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. 창원에 내려가서 어, 대구를 어, 집중적으로 좀 분석을 하면서 어, 거기에 대비 훈련을 한 게 좀 잘 된 것 같고요.
매 순간 역사를 쓰고 있는 충남 아산 선수들, 리그 후반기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 마지막까지 똘똘 뭉쳐 준비하고 있습니다.
긴장하는 것보다는 설렘이 가장 크고요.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마음 가지고 지금 삼 주 정도의 시간 동안 정말 준비 잘했기 때문에 첫 경기가 기다려지고.
지난 이천십팔 년 전신인 아산 무궁화가 우승을 하고도 경찰청의 선수 선발 중단으로 일 부 리그 승격이 불발된 이후 얻게 된 첫 기회. 이 과정 내내 팀의 주축으로 활약해온 주장 박세직 선수의 각오도 남다릅니다.
제가 좀 그런 상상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, 제가 은퇴하기 전에 충남아산에프씨가 플레이오프를 진출할 수 있을까? 또 혹은 승격을 할 수 있을까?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즐기면서.
창단 사 년 만에 승격 문턱에 선 충남 아산의 운명은 모레와 다음 달 일 일 열리는 두 경기에서 정해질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.